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의 마지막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갑오년을 벌써 시작한 지가 8개월이 훌쩍 지났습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이 4개월 딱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지난 1월 1일, 1월 2일 시작했던 여러분의 원칙 잘 지켜가면서 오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7월에 이미 여러분들에게 조정을, 8월에 조정을 말씀드렸고, 현금을 잘 준비해서 8월에도 좋은 종목, 시장을 리더하고 있는 리더 종목들을 잘 매수를 시켜드렸습니다. 8월에 조정에도 계속 수익이 잘 나고 있는데요. 앞으로 산적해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말씀드린 대로 9월 1일부터는 우리나라가 정기국회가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뭐 5월 세월호 사건 이후 여야가 대치 국면인데, 작년처럼 국민의 예산, 민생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좀 대치 국면으로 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야가 합심을 해서 국민에게 먼저 보여드리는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9월 시작하는 첫날 준비 잘 하시고요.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부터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코스피가 기관과 프로그램 매도로 약세 마감했지만 항상 말씀드린 대로 원래 주말은 싼 겁니다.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 대비 7.22포인트 내린 2068.54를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208억, 외국인이 1548억 매수를 한 반면 기관은 1216억 매도를 보였는데요. 이날 기관의 매도 속에서도 사모펀드는 280억, 보험은 143억, 연기금은 80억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차익거래가 1억 정도 매수를 보인 반면 비차익은 180억 매도를 보였고요. 전반적으로 합계가 총 179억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마감을 보였죠. 운수장비업이 1.9%, 전기가스, 건설업 등 4개의 업종만 강세를 보인 반면 보험, 음식료, 통신업, 화학업 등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절반은 강세, 절반은 혼조세, 약세를 보였는데 기아차, 현대모비스, LG전자 등 10개 종목이 강세를 보인 반면 SK텔레콤과 삼성화재, 아모레퍼시픽 등 그동안 강한 종목들이 잠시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화학업종을 406억, 서비스업을 179억 매수를 한 반면 운송장비를 868억, 제조업을 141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반면 기관은 제조업을 1598억, 운송장비를 1004억 매수를 한 반면 화학업종은 251억, 서비스업은 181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혼조세가 두드러진 가운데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40전 내리면서 1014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달러 대비 유로는 0.0014달러 오른 1.3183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2개 종목을 포함해서 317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2개 종목 포함해서 500개 종목이 조정을, 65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큰 손들의 매도인가요? 아닙니다. 주말은 원래 싸다고 그랬죠. 코스닥이 전거래 대비 0.04포인트 약보합으로 570.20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개인이 이날 209억 매도를 했고요. 반면 외국인은 11억, 기관은 199억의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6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대부분의 업종이 강세 마감을 보였는데 특히나 출판 매체 복제, 정보기기, 건설 등 대부분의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반면 인터넷, 기타 제조, 비금속 등 몇 개의 업종만 약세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에서 혼조세가 두드러졌는데요. 메디톡스, 성우하이텍, 로엔 등 10개 종목이 강세를 보인 반면 컴투스, 다음, 내추럴엔도텍 등 10개 종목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이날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은 제조업을 104억, 제약업을 62억 매수한 반면 IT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116억, 인터넷을 113억 매도를 했고요. 기관은 제조업을 104억, 제약업을 62억 매수한 반면 인터넷을 63억, 기계 장비를 24억 매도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혼조세가 두드러진 가운데 코스닥에서 상한가 9개 종목을 포함해서 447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을 포함해서 484개 종목이 조정을, 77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10월 유럽 정상회담이 개최 예정입니다. 너무 유럽의 악재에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해서 좋아진다는 사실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강세 마감했는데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지정학적 위기는 아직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뉴스가 강보합을 이끌었는데 페트로 포로셴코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목요일 러시아군의 침공으로 도네츠크 지역의 상황이 악화됐다. 이날 예정된 터키 방문 계획을 취소하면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러시아 정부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는 우크라이나와 유럽 측의 강력한 부인을 했고요. 경제 성장 둔화와 인플레이션 하락으로 인해서 디플레이션 위험 증가하자 독일에서 유럽의 정상들이 만났는데 한 텀을 한 달 정도 놔두고 텀을 주고 10월 초에 특별 정상회담을 하자라는 대창 논의 예정을 밝혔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30일 영국 텔레그래프에서 텔레그래프 지가 발표를 했지요. 그 외에 유럽을 대표하는 아주 많은 기업들이 얘기를 했는데요. 벨기에 브뤼셀에서 있었던 EU 정상회의에서 10월 7일 이탈리아 로마에서 특별정상회의 회담 의견일치를 제시했습니다. 제시했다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프랑스와 올랑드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제공을 했는데 이날 독일의 DPA에서 공개된 유로존 정상 합의안 초안에 유로존에서의 경제와 고용 여건에 대해서 우려가 일치했고 유로존의 경제 회복세 취약과 낮은 인플레이션 수준과 높은 실업률 등 대외적인 여건이 불리함을 강조하면서 10월 초에 전 세계 증시에 도움이 될 유로존의 긍정적인 합의안을 도출하자라는 것에 전부 일치했습니다. 이날 또 EU 통계청 유로스타트가 유로존 유로화 사용 18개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예비치를 전년 대비 0.3% 증가했다라고 발표했는데 7월 확정치인 0.4% 증가 대비 0.1% 감소했지만 시장 전망치인 0.4% 증가와 일치한 모습입니다. 자, 이날 유로존 CPI가 2013년 10월 이후 11개월 연속 저조한 실적을 발표하면서 마리오 드라기 유럽 중앙은행 총재의 danger zone인 1% 미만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유로존 7월 실업률이 11.5%, 6월 11.5%와 동일한 모습을 보였고 시장 전망치인 11.5%에도 일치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9조 6천억 유로, 약 우리나라 돈으로 일경 2828조 원 규모의 유로존 경제에서 지금 7월에 실업자 수가 한 1840만 명 정도 이렇게 조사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뭐 특별하게 호재는 없지만 말씀드린 대로 10월 초에 유럽의 정상들이 이제 뭔가 합의안을 도출할 것이다 라는 분위기가 전 유럽을 휩쓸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이 전거래 대비 0.95포인트 상승한 342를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뿌띠뱅은 13.95포인트 상승한 6,819.75, 독일의 닥스 30은 7.61포인트 상승한 9,470.17을, 프랑스 객사공은 15포인트 상승하면서 4,381.04를 기록을 했습니다. 제약업체 아스트라제네카가 장 마감 전에 인수합병 계획 발표를 하면서 호재를 보이면서 2%가량 이상 상승을 보였는데 이 덕분에 덩달아서 유럽을 대표하는 제약주들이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뭐 주말이건 뭐 어쨌건 간에 미국은 또 신고가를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사실 뭐 유럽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우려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것은 그만큼 아직도 상승하기 위한 모멘텀이 많이 남아있다는 얘기죠. 8월 로이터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최종치가 발표됐습니다. 7월에 81.8 대비 상승한 82.5로 전문가 예상치인 80.1을 상회하는 모습인데요. 반면 미국의 상무부가 발표한 7월 가계 소비 지출은 0.1% 감소 발표했습니다. 마켓워치 전문가 예상치 0.1% 증가를 하회하는 모습인데요.
시카고 구매관리자협회가 8월 계절 조정치를 적용한 구매자 관리지수가 64.3을 기록했다라고 발표했는데 시장 전망치인 56을 상회하고 지난 7월 52.6 대비 엄청난 수치가 증가한 모습입니다. 7월 개인소득이 6월 대비 0.2% 증가했지만 그러나 지난 2013년 12월 이후 최저 증가율인데 시장 전망치인 0.3% 증가를 약간 하회하는 모습입니다. 저축 규모를 보면 6월에 7,094억 불, 7월에 7,391억 불 이렇게 계속 늘고 있는데요. 7월의 저축 규모는 지난 2012년 10월 이후 또 최고치를 기록하는, 계속해서 최고치를 넘나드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변동성이 심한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지난달 근원 PCE가 7월 대비 8월이죠. 그러니까 0.1% 증가했다 발표를 했는데요. 근원 PCE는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연준의 인플레이션을 재는 아주 척도로 활용하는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근원 PCE는 2013년 대비 1.5% 증가하면서 반면 연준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연간 인플레이션 목표치 2% 증가는 약간 하회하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긍정적인 수치들이 나오면서 다우가 전거래 대비 18.88포인트 상승한 17,098.45를 기록을 했습니다. S&P 500은 전거래 대비 6.63포인트 상승한 2003.37, 나스닥은 22.58포인트 상승한 4,580.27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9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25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아멕스 생명공학 지수, CBOE 금지수, 아멕스 디스크드라이브 지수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다우존스는요, 다우존스 30개 종목 중에서 상승이 20개, 하락이 10개였는데 마이크로소프트, 홈디포, 버라이존 커뮤니케이션즈가 강세를 보였고요. 나스닥의 100종목 가운데 상승이 72개, 하락이 26개였는데 캘리포니아주 산호세에 위치한 반도체 기업 아바고 테크놀로지가 7.5% 강세를 보였고요. 캘리포니아주 팔로알토에 위치한 전기차 제조업체 테슬라 모터스가 중국의 차이나 유니콤과 함께 중국 전기차 충전소 건설 계획 발표에 2.2% 강세 마감했습니다. 이날 S&P 500 종목 중에 상승이 372개, 하락이 110개였는데 텍사스주 휴스턴에 위치한 정유기업 네이버스 인더스트리얼이 3.62% 강세를 보였고요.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에 위치한 철강업체 유나이티드 스테이트 스틸이 2.9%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1달러 31센트 상승하면서 배럴당 95달러 86센트로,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54센트 상승한 배럴당 103달러 66센트로, 금선물 가격은 6달러 25센트 조정하면서 온스당 1285달러 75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9월 1일 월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캐나다와 우즈벡, 베트남이 휴장을 합니다. 미국은 노동절로 금융시장 휴장을 하고요. 중국 8월 공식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 8월 HSBC 제조업 PMI 확정치 발표 있습니다. 일본은 2쿼터 자본 지출, 2쿼터 법인 이익, 8월 제조업 PMI, 8월 자동차 판매 발표 있고요. EU로 건너가서 EU에서 8월 제조업 PMI 확정치, 독일은 2쿼터 국내 총생산 확정치, 8월 제조업 PMI 확정치 발표 있고요. 영국은 7월 BOE 영란은행 실질금리, 8월 CIPS 마르케트 제조업 PMI와 7월 민간대출 발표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입니다. 정기국회가 시작을 합니다. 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8월 수출입 무역 수지 한중 재개회의가 있는데요. 새만금 간척지가 조성이 될 한중 경제협력단지 투자가 논의될 예정입니다. 시간의 시장 개편 및 종목별 변동성 완화장치 도입이 있고요. 코스닥 바스켓 매매제도 도입이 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의 농우바이오가 이사감사 선임건으로 주주총회 예정돼 있고요. 코스피의 진원생명과학이 액면가 200원 2천만 주, 예정 발행가 777원, 한 주당 0.33% 비율로 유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입니다. 자, 태영건설과 만도가 코스피죠. 분할이 예정돼 있고요. 코스닥의 ST큐브가 주식회사 바이오메디칼 홀딩스를 흡수 합병합니다. 내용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남은 4개월 9월 달부터 여러분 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냐에 따라서 내년 1월 2일부터 30% 상한가 하한가 범위가 적용이 되면서 좋은 종목을 매수해서 내년에 수익을 많이 내셔야 되는데, 철저하게 여러분들 지금 잘 준비하셔서 내년 좋은 기회 여러분들이 잘 갖고 따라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9월 1일 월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 힘찬 9월 시작하시기 바랍니다.